오늘 지나가는데 어린이날 그런가 옆에 신호대기한 차가 하나 있었거든? 근데 애기가 타고 있더라고. 아기상어로 튼 거야. 난 들렸지. 나는 이제 혼자 운전하면서 아기상어 맛있어 개비여 <laughs> 혼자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 아빠 상어 샥스핀 넌 비싸. 야, 도엽이 이제 어린이날 되면은 뭐 사주지? 미리 정해놓자. 미리 사놓고 한 번에 줘버리자. 그리고 그 뒤로 안 주자. <laughs> 어린이날 첫 도엽이 선물은 일단 내가 쓰다 남은 걸 좀 줘야겠어. 풋사라 크면 신으렴. 그 다음 해는 한 번밖에 안 쓴 문화상품권 10,000원짜리. 아, 그리고 한글을 읽을 나이가 되면은 그해 어린이날은 내 거 명함 줘야겠다. 그리고 도엽이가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아이폰 12 이거 줘야겠다. 형독님 루키도 스펙터가 있는데 왜 형독님만 스펙터가 없나요? 야, 상당히 어허다. 안되겠다 씨발. 너 길 가다 나 만나면 인사해라. 밥 사줄게. 밥 사주고 내 차에 태워서 창문 다 연 다음에 내가 썼던 빵탄 니 씌우고 카트라이더 노래 존나 크게 틀어서 강남역 한 바퀴 돈다. <laughs> 아니 씨발, 이걸 왜 좋아해? 제발. 내가 딜을 하면 좀 딜 좀 박혀라 좀 제발. 그걸 한번 느껴봐야 돼. 버스 옆에 차가 멈추잖아요. 버스 승객들이 다 쳐다봐요. 아니 그렇게 말하기 좀 그런데 확실히 와닿기 위해서 말을 한 거예요. 운전하는 사람들 신호대기하면 할 거 없으면 가끔씩 꽈추 만지잖아요. 그거 씨발 다 본다니까 위에서. 어 씨발 이렇게 매서워.
붕괴,
같이 가. <laughs> 아 진짜 차. 우리 팀 가버렸네. 아니 얘들 왜 이래? 아우 약 먹었어. 왜 이래 얘들아.
붕괴,
아, 또 저기서 스탑하네. 어 그래? 어 예상 못했다 그거는. <laughs> 야! <laughs> 진짜 야 이번 판 왜 이래? 뭐야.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. 야 이건 아니다 진짜. 아니 씨발 여기가 뭔 길지전이요. 긴급전이요 씨발을. 그만 좀 와라 그만 좀.
와! 스펙터 하나 나왔다고 사람이 유해졌네. 보통 같았으면 우리 팀 뭐하냐 개빡치네 이러고 있었을 텐데.
팀원이 실수를 할 수 있죠. 뭘 그런 거 가지고 진짜.
뭐야, 너 형독 아니지?
아 왜?
누구야?
어차피 오늘만 이러고 내일 되면 원래대로 돌아옴.
아 뭐야? 아 내 차 진짜 개똥차 됐네 진짜. 아까 그 전선 나가지고 씨. 어머야! 아 진짜 이걸, 아 이걸 미네. 아 진짜 씨.
붕괴,
아! 아니 핀볼.
그렇지! 이겼다! 어디가! 아! 뭐야 이거? 와 잠깐만! 오 잠깐만! 헐! 와! 와 다 이겼다! 얘 마정 뭐하냐? 이거 지는 거였는데? 졌네? <laughs> 씨발 뭘 바랬냐? 우리 팀 두 명이나 안 들어왔는데 내가 뭘 바라냐? 초진지 모드 보고 싶다고요? 그래. 님들 그거 아세요? 항제가 저보다 4살 동생이란 말이에요? 근데 이제 어떤 한 시청자가, 항제 시청자가 항제님, 항제형 이러거든? 근데 내 방송 오잖아? <laughs> 박민수 씨발려나 이런다? 이게 왜 이러는 거야 대체? 아 대체 왜 나보다 4살 어린 항제한테는 왜 항제님, 항제형 이러고 나한테는 씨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대체? 얘들아 무서운 사람이야. 야 모른다! 아직 모른다! 아직 모른다! 아직 모른다! 그냥 가! 그냥 가! 막지마! 내 뒤에 우리 팀이야! 우와! 야래 야래 쇼가 나이나이 개새끼야. 와 이걸 이겨버리네. 지렸고. 나 왜 이렇게 자꾸 욕을 하지? 욕 좀 그만하고 싶다. 뭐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아니 진짜 제 욕이 개새끼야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흘려서 하는 감탄사랄까? 그래서 별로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없어요. 기분 나빠요? 네 닉네임이 더 기분 나빠요. 똥가루 달인? 어우 존나 더럽고 기분 나쁘죠? 어벤지 퇴물인 건가? 이 봐봐, 이게 웃기다니까 상황이. 내가 어벤지 이기잖아? 그런 스펙터가 좋은 거야. 내가 1등 하다가 1등 못하잖아? 형도 카트 퇴물이야. 아 근데 사실 그거는 원래 인정이에요. 과연 기적이 일어날 것인가? 과연? 야 2등만 잡아봐. 2등만. 오 싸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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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 아! 야 현주가 1등 잡아. 너 할 수 있어. 팀이라 생각하지 마. 그렇지 현주가 나이스다. 그렇지 바로 그게 팀이야. 개새끼.
붕괴.
님들아 저 스탑한 이유를 알겠죠? 어차피 진 순이었어. 이겼! 아 전. 아 나 이 맵 존나 잘해요.
아, 카트 접고 싶다. 아, 카트 접고 싶다. 오! <coughs> 카트 꿀잼! <coughs> 뭐하냐 너는? 닥터피쉬야? 아, 닥터피쉬야! 아이! 아, 진짜 씨. 왜 이리 못하냐고요? 아니 아저씨 눈 없어요? 아니 과정을 보셔야죠. 왜 결과만 보세요? 과정을 좀 보시라고요. 세상은 결과론이야. 개인전이 빡센 거야 아니면 형동이 못하는 거임? 너 여기 들어오잖아? 저기 파라솔 보이지 파라솔. 니 파라솔 꼬챙이 꽂혀있을걸 지금? 아! 웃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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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 마세요. 라인 막아 라인 막아 라인 막아. 아! 아!
그 라인이 내 라인이구나. 역시 준프로.
아! 아, 어벤져 익시드끼리 개사기네. 어벤져 타야겠다. 스펙터네 1등? 스펙터 타야겠다.